근데 세종이 형이 차지 않을까? 되겠나 세종이 형한테? 국대인데 되겠나? 갔다 오면 프리킥 한번 시합 한번
느낌 좀 차네요. 어, 유니폼 걸고. 오. 야, 니 연습용이다. 쓴맛을 제가 봤습니다. 인정합니다.
괜찮다. 다음 고수한테 찾아가라.
네, 제 유니폼하고 세종이 형 유니폼 같이 드리는 걸로.
갑자기?
예, 예.
이겼으니까 유니폼 낼게요.
예. 기분 좋게.
기분 좋게.
예, 나는
그래서 도혁이는 유니폼 축구화.
잘 배우고 갑니다.
고수를 찾아서 이 탄 고무열.
기다려라 고무열. 내가 간다. <laughs>